안녕하세요. 빌라트립 김성호 부장입니다. 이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굉장히 훌륭한 테라스 view를 가지고 있는 집을 촬영을 나왔습니다. 여기 일반적인 단층 구조가 아니라요, 복복층 구조라고 불리는 세대인데요. 복복층이라고 하면 복층 위에 복층이 하나 더 있는 세대로서 일 층, 이 층, 삼 층 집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보통 복층 세대는 일 층, 이 층 집인데 여기는 일 층, 이 층, 삼 층까지 있습니다. 사 층에 있고 옥상까지, 탑층까지 다 쓰시는 세대로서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하실 것 같고요. 총 사용 면적은 한 사십오 평 정도 되니까 식구분들 많으셔도 좋을 것 같고, 총 화장실도 세 개가 있습니다. 방이 세 개, 화장실 세 개, 복층 공간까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치는 이 바로 앞이 성포아이씨 사거리고 부곡동에 위치해 있고요. 부곡동에서도 굉장히 좋은 위치예요. 부곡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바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 앞쪽으로는 수인로가 자리 잡고 있어서 서울 진출입, 진출입이라든지 아니면 안산 내 다니실 때도 굉장히 좋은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사억 초반부터 시작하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일억 이천만 원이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아래층 내려가서 일 층부터 현관부터 천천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현관 전실부터 한번 천천히 안내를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네, 현관 전실 들어오시면 이 바로 옆측에 키 큰 장, 세컨 신발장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아래쪽에 우산도 보관하실 수 있게 이렇게 따로 큰 장이 마련됐고, 벽면 바닥 이게 타일로 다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청소가 굉장히 용이하죠. 그리고 얼룩 같은 거 묻으셔도 그냥 물걸레로 아니면 간단한 화학약품으로 그냥 닦으시면 쉽게 얼룩 지워집니다. 일괄 조동 스위치는 이쪽에 마련되어 있으니까 외출하실 때 사용하시고요. 중문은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타입은 총, 총 삼 층 복복층 타입이에요. 복복층이 뭐냐면 어, 이 복층은 한 층 위잖아요. 그 한 층 위에 복층이 또 복층이 있는 거예요. 복복층이라고 불리는데, 어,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삼 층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거실을 포함해서 거실, 주방, 화장실 이렇게가 일 층에 있고요. 어, 실제로는 일 층은 아니고 여기는 사 층입니다. 제 말은 이제 이 기준층에 있고, 그 위에 방들이 있고 욕실이 있고요. 그 또 한 층 더 위로 가시면 복층이 있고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도 굉장히 구조가 특이한 일반 이제 단층집이 아니라 삼 층 집이라고 생각하시고 영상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보이시는 게 거실, 거실인데요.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죠. 이쪽으로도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소파 놓을 수 있는 자리가 굉장히 넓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뒤쪽은 다 이렇게 템퍼보드식으로 다 마감이 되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벽지로 마감되었고 이중 창호, 시스템 창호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천장에는 중앙등 조명을 없애고 이렇게 다 매립등으로 이렇게 다 해놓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티비 자리 두실 수 있는데 이쪽은 이렇게 타일 형태로 굉장히 말끔하게 전기공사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티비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앞에가 여기가 성포 아이씨 사거리에 바로 인접해 있어요. 그래서 앞에가 사 차선 도로고 바로 앞이 또 공원이다 보니까 굉장히 view도 좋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층, 위에 층, 그 위, 위에 층까지 전부 다 이게 개방감이 있는 산과 공원 view를 즐기실 수 있는 집이에요. 그러면 이 거실 앞쪽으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모습이고요. 주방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기역자 형태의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조리대 겸 식탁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으로 키 큰 장 시공되어 있으니까 이쪽으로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딱 두시면 되겠죠. 수납장도 위아래 넉넉하고요. 삼 구장, 사 구장 넉넉한 데다가 이쪽 아래 아일랜드 조리대 밑에도 다 수납입니다. 다 수납이다 보니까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식탁 따로 사지 마시고 양쪽에 의자 놓으시고 식탁으로 활용하시면 딱 맞은 사이즈 같습니다. 이 옆쪽으로 냉장고 딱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쪽으로 두셔도 되고요. 어차피 이모는 사용하지 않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이쪽으로 냉장고를 쭉 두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이 키 큰 장 옆으로도 냉장고 양문형 한 대 두셔도 괜찮아요. 네, 이쪽 공간도 전기공사 돼 있으니까 이쪽 공간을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싱크볼 같은 경우는 이 하츠사 이 사각 싱크볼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 화이트톤의 코브라 수전, 그리고 이 식기 건조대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스 삼 구 쿡탑 시공되어 있고 하츠사 후드까지 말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 이렇게 창이 나 있고요. 주방에 창이 없는 대신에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고 다용도실 창이 있으니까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딱 거실 쪽과 맞바람 부는 딱 그 방향이 창이 나 있습니다. 굉장히 바람 잘 통할 것 같고, 경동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면 되는 공간이에요.
그러면 이 일 층의 마지막 공간인 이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공간이 굉장히 넓죠? 보시다시피 여기에 욕조를 아예 그냥 시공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간이 욕조를 놓으셔도 되지만 욕조 좋아하시면 욕조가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는 사이즈의 넉넉한 사이즈 화장실입니다. 코너 선반 다 되어 있고 환기창 딱 나 있고요. 뭐 선반까지 예쁘게 시공되어 있어서 일 층에서 여기는 방이 없으니까 주로 거실에서 생활하시거나 아니면 이 주방 쪽에 요리하시거나 여기서 식사하실 때 내려오는 공간이니까 가족분들 일 층 공간에 모이실 때 사용하기 딱 좋은 욕실입니다. 그러면 이 한 층 올라가서 방이 있는 이 본격적인 이 이 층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 계단이 좀 특이하죠. 여기는 계단이 아예 이 세면으로 아예 다 이렇게 공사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laughs> 튼튼하고 물론 조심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점은 있지만 굉장히 견고하고 튼튼합니다. 네, 아예 이렇게 대리석으로 아예 계단을 만들어 놓은 모습이고, 이 아래쪽 계단 아래쪽 짜투리 공간은 이 잔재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계단을 따라 한번 저랑 한번 위층을 한번 가보실게요. 네. 근데 이 계단을 올라오면 어, 이렇게 방이 세 개가 있는 구조예요. 방이 세 개가 있는 구조고, 그에 앞서서 앞쪽으로 이렇게 또 보조 주방이 하나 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윗방에서 뭐 간단하게 주방까지 안 내려가고 여기서 간단하게 뭐, 뭐 간단하게 뭐 끓여 드시거나 물 같은 거 끓이실 때 굉장히 하이라이트 이 구가 이 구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 간단한 설거지도. 그리고 또 이런 깨알 같은 또 이쪽 후, 후드가 매립되어 있고요. 또 깨알같이 이렇게 또 수납장도 다 되어 있으니까 뭐 밑에서 부족하신 물건들 이쪽에 오셔가지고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 보이시는 것처럼 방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안방에는 욕실도 따로 있고요. 이 위층에도 이렇게 욕실이 따로 있습니다. 그럼 이, 이 위에 이 층 공간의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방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할 욕실이고요. 그에 맞게 사이즈도 괜찮아요. 적당하게 잘 나왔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달려 있고요. 아래층 공용욕실과 동일하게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이쪽 방부터 한번 들어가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작은 방이 보시, 모두 보시고 계시고요. 이쪽은 이제 사생활 보호 때문에 앞에 불투명 유리 설치해둔 모습이고, 사이즈가 딱 이천육백에 이천사백 정도 되는 작은 방입니다. 앞쪽이 살짝 꺾여 있어서 이 안에 면적은 조금 줄어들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약간 직사각형 형태라 이게 침대를 이쪽으로 요렇게 길쭉하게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 책상 배치하시고 옷장까지 들어오기는 살짝 협소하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다용도실에 있는 두 번째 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방 사이즈 방금 보셨던 방보다 살짝 넓고요. 다용도실이 있고 이쪽이 이쪽은 살짝 꺾여 있어요. 이쪽은. 네, 안쪽에 공간이 또 살짝 이렇게 꺾여 있죠. 그러니까 침대를 헤드를 이쪽으로 두시고 쭉 두시고 이렇게 책상 두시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방이. 이쪽으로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래도 다용도실 하나 있었잖아요. 이 위에도 다용도실 있으니까 여기다가 세탁기 두셔도 되고 아래에다 두셔도 되고, 아니면 이 공간을 이렇게 팬트리룸 선반 같은 거 짜셔서 잘 활용하시기 좋은 공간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안방을 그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앞이 굉장히 뚫려있고 채광이 좋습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창문만 열었는데 빛이 이렇게나 잘 들어오고 앞이 개방감이 좋아요. 천장에 삼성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도 창문을 닫으시면 또 이렇게 유리가 빛 차단도 잘해서 자외선 차단이 굉장히 잘 되는 모습입니다. 엄청 넓은 안방은 아니지만 딱 열자 정도 딱 맞게 들어갈 것 같고, 그 다음에 침대 큰 거 하나 두시면 딱 맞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또 욕실이 따로 있다 보니까 위에 이 층에 방이 세 개였는데 욕실 하나로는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위, 여기 부부 욕실은 여기 따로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쪽에서 샤워랑 다 하시고 또 용변도 보시고 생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계단을 올라와서 그 이 층에 있는 이 방 세 개와 보조주방 그리고 욕실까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복복층 공간, 다락 공간이죠. 테라스까지 있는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맨 꼭대기에 올라왔습니다. 네, 근데 여기 딱 계단 올라오면 층고가 일단 머리가 닿지 않을 정도고요. 그리고 이쪽 오시면 층고가 굉장히 완만하면서 좋은 편입니다. 물론 거기 공간이 죽어있는 공간들도 많이 있지만 공간이 이렇게 이쪽과 저쪽으로 나뉘어서 공간이 있고, 이쪽으로 한번 들어오시면 굉장히 층고를 머리를 숙여야 하지만 아이들 놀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은 굉장히 좋아할 만한 공간입니다. 이런데 아이들은 이렇게 <laughs> 거미처럼 기어다니면서 막 놀고 하잖아요. 이쪽으로 수납장 짜셔서 자진 같은 거 보관하시고요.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낮은 공간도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 평수가 또 열, 열, 한 열다섯 평, 이 층이 열다섯 평, 또 일 층이 열다섯 평에서 총 다 사용하시는 삼 층 면적이 한 사십오 평 되거든요. 굉장히 다 합치면 넓은 면적의 집이니까 여러 식구분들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에어컨 설치되어 있죠. 덥지 않아요. 에어컨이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복층 공간에서도 에어컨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창도 이렇게 나 있어서 복층 공간인데도 뭐 꿉꿉함이나 이런 찝찝함 없이, 습함이나 그런 거 없이 이렇게 환기 잘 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도 계단 옆쪽으로도 공간이 또 있어요. 이쪽 공간은 층고도 제법 괜찮아서 딱 매트리스 하나 두시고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파티션만 하나 분리하셔서 뭐 그냥 커튼 생활 하셔도 되고요. 이 안쪽으로 딱 매트리스 하나만 예쁜 거 두시고 조명까지 달려있으니까 침실로 활용하셔도 좋을 만한 공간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테라스 나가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테라스 공간이고요. 테라스가 그렇게 엄청나게 넓다고는 말씀을 못 드려요. 하지만 무언가 활동을 하시기에는 이 정사각형 형태다 보니까 사이즈가 좋습니다. 네, 사 인용 텐트도 꽉 채우기 충분히 들어가고, 아니면 테이블에 파라솔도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보시면 이 위쪽으로 빗물받이도 이미 공사가 다 돼 있어요. 빗물받이 공사가 돼 있으니까 뭐 흡연하시는 분들 이 아래에서 흡연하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뭐 고기 구워 드시고 테이블 놔두고 생활하시기엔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너무 큰 사이즈 테라스 찾으셨던 분들은 조금 작으실 수 있지만, 뭐 테라스 생활에서 이것저것 뭐 캠핑이라든지 간단한 바베큐 정도 하시는 분들은 충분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이시는 게 다 산이고요. 노적봉 공원 폭포도 있고 단원 조각공원이 바로 앞에 있고요. 바로 앞에 이쪽에 보이시는 그 도로가 수입로입니다. 그래서 뭐 아, 이 안산 내에서 이동하시는 건 물론이고 그 뭐 서울이나 광명 다니시기도 너무 좋아요. 그 교통이 굉장히 쾌적한 집이 굉장히 구조 특이한 이런 복복층 구조 저랑 함께 보셨는데, 어, 평상시에 전원주택 꿈꾸셨는데 전원주택은 이제 땅도 매입하셔야 하고 건축비도 제법 비싸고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사억 초반대 가격으로 이렇게 삼 층 전원주택 같은 이런 땅콩주택 같은 느낌의 집을 사실 수 있습니다. 위치도 너무 부곡동에서 가장 좋은 위치로서 부곡중학교도 바로 옆에 있고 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자녀분들 통학하시기에도 너무 좋고, 버스, 집 앞, 내 집 앞 바로 버스만 타시면 상록수역도 이용이 가능하니까 여러 가지로 대중교통, 자차 이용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복층 테라스 찾고 계셨던 분이라면 이런 복복층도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흥미롭고 실제로 나와서 보시면 마음에 쏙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빌라트립 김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